Selamat sore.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도네시아 엿보기 법정 통역하기 스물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음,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삼 일이네요. 아까 낮에 성서산업단지역 네거리 대구은행 앞에서 신호등 기다리면서 인도네시아 사람들 만났습니다. 어, 서 있는 인도네시아 사람들한테 한국에 에, 살면서 어, 그 느낌이 어떠냐 어, 하니까 어, 느낌이 좋답니다. 음, 왜 좋으냐 물으니까 어, 날씨가 너무 좋다, 어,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는 한국의 날씨가 그들에게는 너무나 어, 좋게 느껴졌던가 봅니다. 우리는 이러한 좋은 어, 자연을 어, 선물로 받았는데 너무나 감사하죠. 자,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 시간 민사 두 번째 시간이죠. 예, 재판장의 구체적인 진행 방식 예시에서 어, 제일 회 변론기일을 계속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변론기일의 진행, 당사자 주도형 되어 있죠. 어, 당사자 주도형이라는 말은 지난번 시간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예, 예, Pemeriksaan, 아, pemeriksaan yang dipimpin oleh pihak, 아, 당사자에 의해서 인도되는, 진행되는, 어, 그러한 조사라 이 말이죠. 그리고 원고 대리인 청구 내용을 간략하게 말씀해 주세요. 어, 원고 대리인, 대리인 하면은 kuasa란 말 쓰죠. 어, kuasa, kuasa hukum 하면 법률 대리인이 되겠습니다. 원고니까 penggugat 하면 되겠죠. 예. Kuasa hukum penggugat. 예. 외웁시다. Kuasa hukum penggugat. 어, kuasa hukum penggugat. 예. 원고 대리인. 원고는 penggugat이죠. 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청구 내용을 어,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Silakan, please, 그죠? 아, silakan, 어, 주세요 하는 말 속에 어, 이런, 음, silakan 이런 의미가 어느 정도 포함되어 있다고 봐야 되겠죠. Menyampaikan, 어, 전달해 준다, 뭐 전달하다, 말하다, 뭐, 어, 표현하다, 진술하다, 다 표현, 이 menyampaikan으로 가능합니다. Ringkasan singkat, 짧은 요약이죠. Pokok, 주제에 대해서. Tuntutan, 이게, 어, 청구와 연관되는 단어입니다. Tuntutan, 이때까지 형사 절차에서 계속 우리가, 어, 배워온 단어죠. Tuntutan. 어, 청구, 어, 어, 내용, 어, 어, 예, 짧은, 어, 짧은 요약, 그러니까 간략하게 요약을 전해주세요. 어, 간략하게 말해주세요. 이런 뜻이죠. 예, Kuasa hukum penggugat Silakan 어, menyampaikan ringkasan singkat 어, pokok 어, tuntutan sekarang. 그 다음에 피고 대리인, 피고 대리인, 위에서는, 위에서는 이제 원고 대리인인데 피고 대리인 답변 요지를 간단하게 예, 말씀해 주세요. 거의 문장이 비슷하겠죠. 단지 어, 피고 대리인, 대리인 하면은 tergugat 하면 되죠. 예. Kuasa hukum tergugat, 피고 대리인. 예, 외웁시다. Kuasa hukum tergugat, 피고 대리인. 그냥 대리인 하면 kuasa 어, hukum 해도 되고요. <clears throat> 사실 어, kuasa 하면은 어, 사람이란 말은, 말은 이 속에 사실은 없죠. 없지만은 이렇게 어, 피고, 피고의 법률을 어, 법률적 어, 권한을 가진 사람, 어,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Silakan menyampaikan ringkasan singkat pokok pembelaan sekarang 했어요. Pembelaan. 예, 음, 예. 어, 답변이란 대신에 pembelaan, 방어죠. Pembelaan, bela, bela, 지난 시간 배웠습니다. 방어하는 것. 위에서 원고가 사실은 피고에 대해서 공격하는 거죠. 청구 내용 자체가 사실은. 그러니까 어, 인도네시아 마, 말은 정확하게 사실은 답변보다는 어, 오히려 방어, 이런 의미가 더 강하죠. 어, 그래서 방어란 이 말을 사용했습니다. 지금 그 방어 요지, 답변 요지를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어, 이렇게 했습니다. <clears throat> 예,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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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말 그대로 답변이란 말 하려면은 그냥 어, balasan 해도 되죠. 예를 들어서 어, 편지를 보내는데 편지가, 편지 답장이 왔다 왔을 때 그 답장은 어, surat, surat이 편지니까 surat balasan 이렇게 하면 어, 답장이 됩니다. 어, 마찬가지로 여기서 답변하려면은 어, 그냥 balasan, 어, perkataan balasan, 뭐 그냥 balasan 해도 되고 이런 단어를 사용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어쨌든 간에 이 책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해 놓았습니다. 그 다음에 법원 주도형, 법원 주도형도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 보았습니다만은 한번 보겠습니다. Pemeriksaan yang dipimpin oleh pengadilan. 그 다음에 원고 주장 내용은 뭐뭐뭐뭐입니다. 예. 주장이라는 말을 어, 번역하려면은 좀 어렵게 느껴지겠지만은 쉽게 원고가 어, 원고는 이러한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어, 예.
저는 주, 어, 어, 처음에 번역하고 할 때 이 주장이란 말을 menurut 이런 단어를 사용해서 이제 어, 하곤 했는데 꼭 그럴 필요 없다는 걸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그냥 어, <clears throat> 어, 이렇게 어, penggugat, 원고는 pendapat, pendapat이죠. 견해, 의견, pendapatan 하면은 어, 수입이 된다고 지난번 형사절차할 때 어, 제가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Pendapatan 하면 한 달에 월급이 얼마냐, 수입이 얼마냐 할 때 pendapatan. 어, 그 다음에 어, ber 하면은 have의 의미가 있다 그랬죠. 가지다. 그래서 그냥 pendapat 하면은 의견, 견해, 견해를 가지다. 원고가, 원고가 어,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뭐뭐라고 하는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어, 쉽죠? 이에 대한 어, 피고의 답변은 뭐뭐입니다. 예, 이에 대한, 이에 대한 피고의 답변은 어, 뭐뭐뭐입니다. 예, 이렇게 했습니다. Dalam pembelaannya, 어, dalam pembelaannya, 예, 여기 답변 대신에 어, 그, 그 방어에 있어서 어, tergugat, 어, 어, 피고는 어, berpendapat, 이러, 이러한 어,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여기서 어, 원고의 주장은 내용은 뭐뭐입니다. 답변은 뭐뭐입니다. 아, 이것을 다 berpendapat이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표현하는 것을 어, 살펴보았습니다. 원고와 <clears throat> 피고 사이에 뭐뭐인 사실은 다툼이 없는 사실로 정리해도 될까요? 원고와 피고 사이의 어떤 부분에 대해서 말입니다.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다툼이 없고 의견이 일치한다, 아, 이 말이죠. 어, apakah penggugat dan tergugat, 어, 원고, penggugat dan tergugat 피고는 예, 민사소송에서 penggugat, 어, tergugat 사용하고 있죠. 형사소송에서는 어, 원고는 뭐 어, 검찰이니까 어, 검사죠. 어, 구형 검, 검, 검사니까 어, jaksa, penuntut umum 이렇게 했, 했었죠. 어, 그러나 피고는 어, terdakwa 어, 이렇게 했었습니다만은 어, 민사에서는 tergugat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고가 피고 어, setuju, setuju 어, 동의하죠. 동의, 동의하다 이런 뜻이죠. Setuju. 음, setuju 뭘 가리키는 방향이죠. Se 하면 하나의, 하나의 방향을 가리키는 거니까. 그래, 이게 setuju란 말이 결국 어, 동의하다 이런 의미로 어, 되죠. Bahwa tidak ada 어, perselisihan mengenai, mengenai 하면 뭐뭇에 관하여 이런 뜻이죠.
Tentang도, tentang하고 같은 의미죠. Mengenai, 뭐뭇에 대해서, 뭐뭇에 관해서, 어, perselisihan, 이것은 selisih가 kata dasar가 selisih죠. Selisih. 어, 이게 차이라는 겁니다. 차이. 그런데 perselisihan 하면은 차이 또는 다툼, 어, 논쟁 뭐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런, 그러니까 그, 그 다툼이, 다툼이 tidak ada, 없다는 거죠. 없다는 것에 동의하죠. 이런 말이죠. Apakah가 붙었으니까 동의하죠. 예. 어, 뭐뭐 사이에, 피고 원고 사이에, di antara kedua belah pihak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어, 원고와 피고 말을 먼저 해줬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인도네시아, 어, 번역에서는 이렇게 di antara kedua belah pihak, 양쪽, 양, 양편 사이에 이런 식으로 표현했어요. 어, 어, 여기에 있는 것대로 번역한다면, 문자적으로 한다면 antara, antara penggugat dan tergugat, tidak ada, 어, tidak ada perselisihan, 뭐 이렇게 해도 되죠. Tentang 또는 mengenai 뭐 뭐 뭐 뭐 이렇게 쉽게 해도 됩니다. 그렇다면 쟁점은 뭐뭐입니다. 쟁점 하면은 좀 어렵게 느껴지는데 그냥 문제점은, 문제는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어, 인도네시아어에서 그렇게 쉽게, 어, 어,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Dengan demikian, 어, dengan demikian 그렇다면 masalahnya 문제는 adalah 뭐뭐뭐뭐 이렇게, 어, 번역했습니다. 어, 원고 및 피고, 어, 대리인, 어, 뭐 이미 위에서 우리가 살펴보았죠. Kuasa hukum, 어, 법률 대리인이죠. 어, 원고, penggugat, dan tergugat 이래 되죠. 어, 수정하거나 ubah죠. Ubah. Mengubah 하면 수정하다, diubah, 어, 또는, 어, 보충, 어, tambah, 이런 단어 사용하면 되겠죠. 자, apakah Anda yang ingin 원합니까? 어, 이렇게 표현했어요. 자, apakah ada, apakah ada yang ingin, 어, 원하는, 원하는 것이 있나요? Diubah, 예, 수정하다, 그 다음에 보충하다. 어, 수동형으로 나타냈죠. 수동하거나 보충하기를 원하는 게 있나요? Oleh para, 어, oleh para 모든, 어, kuasa hukum, 예, 대리인, 모든 대리인 이렇게 했어요. 어, untuk, 어, penggugat atau tergugat. 원고와 피고를 위해서 대, 모든 대리인에 의한 어떤, 어, 수정하거나 보충할 것이 있습니까? 이렇게, 어, 표현했네요. <clears throat> 예, 어, 이번 시간 스물다섯 번째 시간이자 민사 두 번째 시간 여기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